이거 Xin mời hai cô gái của chúng ta sẽ cầm tay nhau được không ạ? Xin mời chị trao quyền trượng cho tân hoa hậu của chúng ta. Chúng ta cùng tay một tay. 아, 네. 안녕하세요. 오늘 수상을 축하드립니다. 본인 오늘 기분을 소감을 얘기 좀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베트남에서 온이은희라고 합니다. 오늘 엄청 많은 사람들이 왔었지만 3 0한명 각 나라마다 왔었거든요 근데 저는 다리고상금 뭐 조금 샀어요 예. 조금 뭐 기분에 저가 어떻게 말할지 모르겠지만 지금 너무 기쁘고 앞으로 이렇게 행사 많이 있으면 진짜 좋겠습니다 본인 소개 이름하고 어디 사시는지 아 제가 이단 제가 부산에서 살고 있습니다 음. 네. 어 가수도 하, 행동도 하고 있고. 아, 가수도 와. 하시고. 오. 네. 어, 여러 행동이 있습니다. 베트남 말로 오. 잠깐 얘기해주세요. xin chào mọi người thì hiện tại em đang thi cuộc thi là danh nhân hoa hội thế giới 2019 thì hiện tại là có rất là 31 thí sinh tất cả các nước đều đến là tham dự tại đất nước Hàn Quốc là em hôm nay cũng được cấp tin dự được tham nghe được giải là giải hoa hồng thời trang và hiện tại là tâm trạng của em hiện tại là nó rất là nói chung là rất là vui mà rất là bỡ ngỡ khi mà được nhận được cái danh hiệu hậu này và mong là phụ nữ của chúng ta thì cần tham gia những chương trình như thế này để chúng ta có thể tự tin 한국 이름은 뭐죠? Yeah, 이름고요 베트남 이름 베트남 이 라고 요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yeah, 감사합니다 yeah, 오늘 수상 소감을 얘기 좀 해주세요 오감을 얘기 좀을 얘기 좀 해주세요 오늘 정말 요

Xin chào mọi người. À, mình rất là vui khi mà đoạt được uh, danh hiệu ác uh, hai tại Hàn Quốc. Và mình mong uh, là mình sẽ làm được nhiều điều ý nghĩa như là đi làm được thiện nhiều hơn. Chúc <laughs> Chào

네, 이렇게 피해 주신 분여주셔서 성함하고 네, 이름? 네, 제가 이름은 김나연입니다. 베트남 이름은? 네, 베트남 이름은 네티이아안요 네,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오늘 축하드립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제가 비키니 대회만 나가다가 이렇게 미인대회에 처음 참가하게 됐는데 어, 너무 생각보다 예쁜 사람들이 너무 많고 재밌었고 즐거웠습니다. 성함이? 성함은 윤인하입니다. 아, 한국 분이시죠 오늘? 네, 한국 살고 나이는 2 7 살입니다. 오늘 베트남인들하고 같이 함께한 그 기분이 어때요? 어 처음에는 제가 베트남어를 잘못 알아듣기도 하고 하지도 못해서 너무 답답했는데 사람들도 성격도 너무 좋고 해가지고 이렇게 좀통한것 같아요. 소통이 가능했어요. 와. 아, 오늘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예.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축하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아, 네, 저는 김태영입니다. 네, 오늘 베트남인들과 함께 미인들이 하셨는데 소감 간단하게 네, 부탁드립니다. 어, 너무 재밌었고요, 좋은 추억이었고요. 그리고 좋은 성과는 못 받았지만 너무 즐거운 추억을 만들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는 더 열심히 해서 좋은 성과 얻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정말 훌륭했습니다. 네, 멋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사단법인 한국과수협회 선풍입니다. 오늘 베트남인들과 함께 마침 2인대를 성황에 개최하고 성료했습니다. 과거에도 베트남을 사랑했지만 앞으로도 베트남을 더욱 사랑하겠습니다. 베트남 대한민국 이